예술가는 철들면은 망하는 거야.
음.
이해해야지.
음.
내가 이해해야지.
음.
오 년을 살았는데
어.
음.
가족이란 느낌이 아니었.
음.
어, 네.
하우스메이트? 하우스메이트?
어, 어.
음.
저희는 경제권이 따로였어요.
음.
아예.
어.
전 생활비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.
음, 음.
오 년 동안 한 번도.
어.
아, 지금 제가 좀 이해가 안 돼서 그런데 어쨌든
<laughs> 그래서 아 저도 좀 이해가 안 가는데 네, 네, 그 그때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
부부니까 어쨌든 한 집에서 살았을 거잖아요.
아, 그럼 식, 식비 같은 건 같이 두 분이 드실 거 아니에요?
네, 근데 그것도 이제 어느 날은 저희는 이제 요리를 집에서 거의 안 했거든요.
음.
예.
응.
누가 사고 누가 사고 이런 식으로.
어머.
아하.
일반적인 부부의 느낌은 아니긴 하네요. 예.
네, 좀 그랬어요. 뭐 여행을 갈 때도 음. 너 얼마 내고 나 얼마 내고.
음.
근데 <laughs> 근데 결국 결과를 내보면 제가 더 많이 썼더라고요. 항상 뭐든.
음.
내가 이만큼 주고 이만큼 주고 이만큼 주면 되겠지 생각했는데 그게 이제 아, 보통은 이제 give and take가 돼야 된다 생각하는데
음.
음.
그게 전혀 안 되는 느낌이기도 하고 근데 또 그거 따지는 건 너무 치사스럽잖아.
그렇죠. 그런 느낌이 들죠.
부부인데
음.
네, 네.
음.
그래도 부부인데 너무 치사스럽잖아.
음.